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한 절만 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팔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판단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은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세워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인류의 문제는 마음의 문제입니다. 마음이 정결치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마음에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면서 살아갈 수 있지만 그 마음의 문제는 그 누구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겉으로 신앙 좋은 척하는 바리새인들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다 하셨습니다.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너희의 마음은 나에게서 멀다. 주님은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기독교는 마음을 다룹니다. 복음은 마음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애쓰는 자녀교육 역시 마음을 다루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자녀들에게 하지 말아라, 해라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우리가 다뤄야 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마음. 세상 교육과 세상 심리학은 비헤이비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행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행위에 앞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뭡니까? 마음입니다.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변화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복음으로 마음이 변해야 합당한 행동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게 참된 변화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없이, 성령의 거듭남이 없이 행동의 변화는 아주 일시적인 것으로 참된 변화가 아닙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 뭘 보셨다고 하십니까? 사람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마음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복음서에서도 주님은 마음의 문제를 지적하셨습니다. 악한 생각과 속임과 음탕과 교만이 예수님은 다 속에서 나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한번 읽어보죠. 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십구 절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이십 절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십일 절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이 모든 악이 어디서요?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악한 마음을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더러운 마음을, 이 죄로 물든 마음을, 이 부패한 마음을 주님이 깨끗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육신의 더러움은 씻으면 됩니다. 손이 더러워지면 씻으면 됩니다. 그러나 이 마음의 더러움은 우리 스스로 깨끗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죄를 씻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거든요. 복이 무엇이냐? 우리가 복을 받은 자들인데 우리의 마음이 청결하게 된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을 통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구약서부터 그 약속을 해주셨어요. 한번 몇 구절만 살펴볼까요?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멘. 하나님이 뭘 약속하셨습니까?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뭘 베푸신다고요? 할례를 베푸신다. 할례를 받아야 여호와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 할례는 육적 할례가 아닙니다. 마음의 할례입니다. 거듭남입니다. 거듭남. 하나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한 구절 더 볼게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시작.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새 언약의 약속, 새 언약에 대한 말씀인데 뭘 약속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의 말씀을 돌판에 새기지 아니하고 어디에 새기신다고요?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
말씀을 기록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심을 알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만 더 읽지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다 같이 시작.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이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뭘 약속하셨습니까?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겠대요. 이 새 영이 성령입니다. 성령을 너희 속에 두고 너에게 새 마음을 주어 우리에게서 뭘 가져가시겠대요? 굳은 마음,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어떤 마음? 부드러운 마음, 우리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속에 성령을 두어서 우리로 주의 율례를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을 하나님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성령을 통해서 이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복을 얻었다는 말은 우리가 행복한 자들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청결해진 복을 통해서요. 마음이 청결한 자, 복 있는 자인데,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영어로는 퓨어 하트라 그랬는데, pure in heart라 그랬는데, 이 마음은 퍼펙트 하트는 아닙니다. 청결함을 받은 마음인데 여전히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중요한 것은 이 마음은 죄 씻음을 받은 마음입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죄 씻음을 받았습니까? 이 죄 씻음을 받은 그 소스가 누구입니까? 누구로부터 받은 죄 씻음입니까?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내 마음에 뿌려졌어요. 그 보혈이 우리 마음속에 뿌려져서 우리가 씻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한 구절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나오죠? 우리 마음에 뿌림을 받았어요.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마음에 뿌려졌어요. 그 보혈로 여러분과 저의 죄악이 씻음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뭐 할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청결하다는 이 말씀을 조금 더 좀 의미를 생각하고 싶은데요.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씀은 일심으로 주를 섬긴다는 뜻입니다. 일심으로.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씀은 일심으로 주를 섬기고 살아간다는 의미인데요. 이 일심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마음이 갈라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두 짝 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하다는 의미를 영어 성경에서는 다른 데서는 undivided heart라고 그랬습니다. 갈려, 갈라지지 않은 마음. 또 다른 데서는 single-mindedness, single-mindedness라고 그랬습니다. 하나 된 거. 이게 참 특이하죠. 청결하다는 뜻이 마음이 갈라지지 않은 거예요. 한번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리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거기 나와요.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거기 일심이 undivided heart로 나왔습니다. 일심으로. 한 구절 더 볼게요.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거기 나옵니다. 두 마음을 품은 것. 마음이 갈라진 것이죠. 마음이 나눠진 것이죠. 성결하게 하라고 명합니다. 이 두 마음이 어떻게 하나로 다시 모아질 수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다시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까? 그 야고보 사 장 팔 절 앞부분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이 갈라진 나의 마음이 다시 하나로 묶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인데요. 나오진 않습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어떻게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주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마음이 청결한 자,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 하는 것. 지난주일에 말씀 나눈 그 부자 청년이잖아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재물 사이에서 계속 갈등하죠. 두 마음 가지고 있죠. 결국 재물을 따라갔죠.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것. 요즘 말로 양다리. 양다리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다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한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한 마음. 주를 향하여 일편단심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다른 것과 섞이지 말아야 합니다. 섞이지 말아야 합니다. 섞이면 순수함을 잃게 됩니다. 섞이면 내 마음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섞이면 두 마음을 품게 됩니다. 부부관계 속에서도 두 마음을 가지게 되면 문제가 터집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관계 역시 우리가 두 마음을 가지게 되면 주님 온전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향해 두 마음을 품은 적이 없으신 분입니다. 없어요. 너무나 감사한 거 아닙니까? 우리를 향한 주의 마음은 영원토록 일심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주님을 향한 여러분과 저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일 절에 보면요, 빌립이 나다니엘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메시아를 만났다고 증거했습니다. 그러자 나다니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말을 하자 빌립이 다시 어떻게 합니까? 와봐, 와서 보자, 와서 보라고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했습니다.
근데 예수께서 나다나엘 오는 걸 보시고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느니 없도다. 주님은 무화과 나무 아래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나다나엘에게 간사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 당시 수많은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어떤 마음으로 기다렸습니까? 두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마음. 메시아로만 만족하지 못하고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오면 자기들이 얻을 그 혜택과 또 받을 그 떡덩이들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근데 결국 그들의 잘못된 그 기대가 그들의 눈을 가리게 하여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메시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두 마음 가지고 있었어요. 그 욕심, 그 욕망으로 인해서 메시아가 오신 목적과 그 참된 모습을 그들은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두 마음을 품으면 모든 일에 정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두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기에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출렁거리게 됩니다. 출렁거려요. 흔들리게 됩니다. 혼란스럽게 됩니다. 주님이 나다나엘에게 말씀하셨어요. 그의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 말은 그가 두 마음을 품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 나다나엘이 일심으로 주를 기다렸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저의 마음이 주님 앞에서 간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두 마음을 품고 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을 우리가 함께 회개하고 주의 도우심을 간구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오늘 들으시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지금은 우리가 부족해서 우리의 마음이 간사할 때도 있고 두 마음 품을 때도 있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지만 나중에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해서 일심으로 변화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겠습니까? 그때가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그날에, 그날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결한 마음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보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신 것은 우리로 하나님을 보게 될 자들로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볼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여러분과 제가 볼 것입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어 했습니까? 근데 그들이 막상 하나님의 영광을 접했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두려움에 빠졌고 덜덜 떨면서 다시는 하나님 보기를 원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영광 중에 주님을 볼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고 싶지 않습니까? 주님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님도 얼마 동안 뵙지 못하면 보고 싶잖아요. 보고 싶잖아요. 그리운 마음이 들잖아요. 하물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구속자인 예수 그리스도, 그럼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근데 조금 지나면 주의 때가 오면 우리가 예수님을 볼 자들입니다. 영광 중에 주님을 만날 그 복된 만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셔서 우리의 죄를 씻으셔서 우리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로 세우셨다는 것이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엄청난 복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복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자들입니다. 그 소망이 있는 자들입니다.
근데 지금은 주님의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의 얼굴의 은혜의 빛을 여러분과 저에게 비추어 주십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의 보혈로 깨끗게 하신 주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뭘 허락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로 확신케 하시고 믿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허락하신 그 정결한 마음을 잘 지키시며 살 수 있도록 오늘 이 저녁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일심으로 주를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우리가 두 마음을 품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팡질팡하지 않도록 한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주님이 주신 이 복된 마음을 주의 말씀으로 잘 지키시고 또 말씀의 물로 깨끗이 씻으시면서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시작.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주를 향하여 뭘 가진 자마다? 소망. 이 소망이 어떤 소망입니까? 주님을 볼 소망. 주님을 볼 소망. 이 소망이 있는 자는 어떤 삶을 삽니까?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어떻게 해요? 깨끗하게 한다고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삶을 살기 원하지요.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얼굴 뵙는 것을 소망해야 합니다. 천국 소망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그 복된 소망이 우리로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이 세대에 있는 것을 쫓아가지 않고 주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 수 있는 마음과 힘이 공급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남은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그 주님, 그 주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 삶 속에서 주님 닮아가는 말씀 가운데 깨끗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그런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함께 주의 은혜를 간구하기 원합니다.